하나님의 격려가 우리 평화의 권속들, 가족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4장, 찬송가 494장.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창에 홀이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효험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빈손 들고 앞에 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주소서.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그날 심판당할 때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22장 1절로 20절 말씀. 욥기 제 22장 1절로 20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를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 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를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고 둥근 하늘을 거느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의 밟던 옛적 길을 지키겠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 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느냐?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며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거늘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아멘. 욥기 21장에서는 소발의 욥을 향한 책망과 그리고 또 경고에 대해서 오늘 욥이 대답을 21장을 통해서 쭉 했는데, 그 욥의 대답을 들었던 다시 데만 사람 엘리바스, 제일 연장자이고 비교적 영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그가 영적인 원리를 가지고 오늘 욥을 다시 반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특별히 이 엘리바스의 오늘 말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것이 욥에 대해서 꼭 적절한 말은 아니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또 한편으로는 상식적으로 이러한 교훈들이 오늘 우리에게 새겨지되 항상 그 모든 것이 모든 사람에게 또 똑같은 상황에 적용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1절로 4절에서 이 엘리바스는 욥이 자신이 의롭다, 나는 그 악인들이 멸망한다고 했는데 악인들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어디 있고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무슨 도움이 필요하냐 말했던 그 악인들과 난 다르다. 난 진실로 기도했고 하나님을 의지했고 말씀대로 살았다라고 하는 욥의 대답에 대해서 오늘 엘리바스가 다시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그것이 하나님께 무슨 유익이 되겠느냐, 네가 가지고 있는 의가, 또 내가 의로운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되었겠느냐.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다시 말하면 네가 말하는 그 의로운 행위나 또 네가 말하는 그 믿음의 행위들이 하나님께 열납되지 않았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4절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그리고 다시 비웃는 거죠. 그럼 네가 경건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너를 때리시는 거냐? 이 재앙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이건 말이 되지 않느냐. 참 굉장히 호소력이 있는 말이면서도 또 욥에게는 적절한 말이 아니죠. 그러면서 이제 다시 확인을 합니다. 너 네 자신을 한번 봐라. 네게 일어난 일들이 오늘 다 이 네 죄 때문이 아니냐. 5절 네 악이 크지 아니하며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한번 봐라. 네 죄악들이다. 까닭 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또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지 주지 아니하고 주린 자에게 음식을 네가 주지 아니하였다. 근데 사실은 욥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예. 그런데 오늘 일어난 일은 마치 그런 사람들에게 임하는 저주와 같았는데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를 보고 욥을 그렇게 정죄하는 것이죠. 네가 받는 저주를 보니까 네가 그렇게 살았던 거 아니냐. 겉으로는 의로운 척했지만 네가 어려운 사람들을 그렇게 힘들게 했다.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가 거기 사는구나. 네가 그렇게 사리사욕을 취해서 권세를 가졌고 토지를 얻었다 말이죠. 그럼에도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었다. 그러니까 당시에 벌을 받고 저주받은 사람들을 향한 일반적인 그 속담과 같은 말인데, 네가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었기에 이런 일이 당하지 않느냐. 그래서 성경 말씀에도 보면 고아와 과부, 하나님 그들을 돌보는 자들은 내가 손으로 하는 일에 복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너와 함께 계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았냐. 그렇죠. 오늘 그러면서 오늘 욥을 향하여 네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이런 너희 숨겨진 죄 때문이다 말이죠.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치는구나. 그러니까 때가 되니까 이 죄의 값으로 네가 어려움을 겪는 게 아니냐. 네, 오늘 우리의 이야기로 오늘 우리도 이야기가 욥에게는 맞지 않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말씀을 새기면서 또 우리 고아나 과부나 이 어려울 때 우리 돌아보면서 우리가 돌볼 사람은 없는지, 우리 20, 20, 20 운동하는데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우리가 어려운 이웃들을 돌볼 수 있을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눈에 주님의 손과 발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라고 하는 우리가 교훈을 얻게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또 한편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고난당할 때 그걸 너무 그 죄의 결과로 정죄하지 않도록 우리도 조심해야겠다. 자, 그리고는 욥의 이야기에 대해서 12절, 13절 그의 했던 말들을 다시 더듬으면서 이제 반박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나 보라. 또 14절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다시 말하면 네 말대로 하면 하나님이 지금 너를 돕지 아니하시고 네가 의인인데도 하나님이 잘 모르시는 것처럼 여겨지지 않느냐. 네가 의인이라면 하나님이 너를 도우셔야 되지 않겠느냐. 네가 안 그렇다고 말하지 않았느냐. 일리 있는 말인데 틀린 말이죠. 다시 말하면 왜 의인으로 사는데 복을 바로 안 주시느냐. 네가 의인이라면 왜 네 기도에 바로 응답을 안 해주시느냐.
네가 의인이라면 하나님이 빨리 회복시켜 주셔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너도 스스로 말하지 않느냐. 빽빽한 구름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잘 모르겠다고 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엘리바스가 말하는 거죠. 내가 답을 줄까? 그것은 너희 죄 때문이다. 너희 숨겨진 악 때문이다. 회개하지 않는 뻔뻔스러움 때문이다. 15절, 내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켜려 하느냐. 아유, 무서운 말이죠. 그렇게 회개 안 하고 끝까지 그렇게 네가 가겠느냐. 네가 단계적으로 매를 맞지 않느냐. 첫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죽음만 기다리고 있는데 그 길을 끝까지 가겠느냐. 너는 참으로 악한 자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자, 17절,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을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네가 지금 말하기를, 욥이 탄식을 하잖아요. 차라리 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욥이 고백을 하는데 그게 왜 그러느냐? 하나님이 너희 죄 때문이라 말이지요. 그러면서 자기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 머니라. 잘 봐라. 나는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지 않느냐. 너는 보호해 주지 않고 지켜주지 않으시지 않느냐. 그러므로 나는 네가 말하는 것처럼 네가 나처럼 의인이라면 그런 재앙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이 말은 나는 의인이다 말이죠. 예, 악인의 계획이 나에게는 머니라. 나를 보라면 내가 증거가 아니냐 말이죠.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거늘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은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의인들은 말하지 않느냐. 결국 악인들은 망하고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그 악인들의 망함을 보고 기뻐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이제라도 욥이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하는 오늘 이 엘리바스의 이야기죠. 상당히 논리적이고 또 교훈도 많이 되는 말이긴 하지만, 맞는 말이지만 욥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욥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은 아니셨다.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보시기에 욥은 가장 신실한 자이고, 오늘 이 엘리바스는 자기가 지금 복을 받아 이렇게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시지 않느냐 말했지만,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욥을 칭찬하고 계시고 또 오히려 이 세 친구를 책망하고 계시고, 또 욥이 정말로 지혜로운 자이며 욥이 정말 하나님 앞에 선한 자이다.
자, 그리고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때로는 이 땅에 의인의 고난을 당할 때에도 굳굳하게 믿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걸어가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은혜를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 중요한 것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거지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십니다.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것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오늘 이 어려운 때 더욱 기도하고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오늘 이 욥의 친구들처럼 쓸데없이 남 얘기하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하는 일에 빠지지 말고, 오늘 우리가 더욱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서 이 고난의 때가 끝난 후에 욥처럼 하나님이 참 잘했다, 네가 믿음을 잘 지켰구나, 네가 나를 의지했구나 말씀하실 수 있는 오늘 믿음의 승리자, 큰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격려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또 말씀처럼 우리도 고아와 과부와 어려운 이웃들을 돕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에 든든히 설 수 있도록 큰 믿음을 주옵소서. 성전 건축이 참으로 은혜롭고 안전하고 그리고 하나님 역사 가운데 평화롭게 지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 복음선교 부흥 다음 세대 이웃 섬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애쓰시는 건축위원장님과 건축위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건설사 넥스트 건설이 이 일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우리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 재앙 속에서 고통당하고 아파하는 우리 환우들, 또 특별히 공무원들, 의료진들, 봉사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의 미자립 교회와 또 우리 선교사님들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시간 깊이 기도하는 귀한 믿음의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